한국 사람 맞아요?
네, 맞아요. 한국말 이렇게 잘하세요? 이게 확실히 스리랑카 형님들이 쳐다보는 게 무섭다. How are you? Good. South Korea.
Are you a YouTuber?
Yeah, YouTuber.
Oh.
Yeah, hello.
How are you?
<laughs> How are you?
How are you?
How are you? Good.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Korea.
Korea?
Ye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름, 이름, 이름.
이름 김 용 호.
김 육 구. 김용구.
김용 <laughs> 아, 그거 말고.
구.
너무 빨리 지나가는데?
Check in at counter T.
T, 아, yes. Okay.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T라고 합니다. 또 제가 MBTI T인데 어떻게 알고? สวัสดีค่ะ. 아, 예. 아, 예. 아, 예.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이제 태국을 떠나서 다음 나라로 갈 나라는 바로 이제 스리랑카인데, 태국에서 스리랑카까지는 한 4시간 정도 걸리고, 제가 이제 스리랑카에 가고 싶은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제가 보고 싶었던 게 거기 있고 해변이 이쁜 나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옛날부터 가고 싶었던 나라 중에 한 군데였는데 스리랑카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출국 심사하고 나왔는데 나오자마자 롤렉스가 나를 반겨주네. สวัสดีค่ะ. 예. 감사합니다. <laughs> 최고의 나라인 것 같아요, 관광하기에는. 원래는 이제 미얀마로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미얀마 아니면 이제 스리랑카가 진짜 가고 싶었던 나라 중에 한 군데였거든요. 근데 이제 미얀마가 지금 내전 때문에 가지 못하게 돼가지고 그걸 못 가서 조금 아쉬운데 미얀마는 나중에 오는 걸로. 미얀마. 좋은 좌석. 언제 타보나. 맨 앞좌석 비즈니스랑 더 잘 보이게 이 자리를 주셨네요. 좀 넓게 할 수 있어서. 여기 승무원들은 전통복을 입고 다니는구나.
완벽하다. Thank you. Welcome, Sri Lanka. Yeah.
Korea.
Yes. Nice to meet you.
You do vlog, ah?
Ah, yeah.
Okay.
<laughs>
Sri Lanka showing, ah? For Korean people.
Ah, yes. Yeah. <laughs> 여기가 이제 스리랑카의 공항입니다. Yes. Thank you. 입국 심사 끝나고 나왔습니다. 비자까지 사는데 30분 정도밖에 안 걸렸어. 심사하는데 그냥 여러 가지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신기한 건 한국말을 하실 줄 아세요, <laughs> 대부분. 그래서 뭐 하러 왔냐, 직업이 뭐냐 한국에선, 그런 거를 한국어로 물어봐 주세요. 여기 가격이 총 3개 있는데 위에 보니까 약간 특별가인가 봐. 50기가에 2,400 만원. 아, 됐다. 아, no taxi. Sorry.
My Uber taxi cheaper.
아, no, no money.
Uber.
<laughs> Money.
Tuk tuk. 한국 사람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말 이렇게 잘하세요?
아이고, 한국말 알아요.
한국에서 일하셨어요?
아니요, 거기 옛날에 그 가격 갈 때 그 한국하고 배웠으니까.
네네. 네. 네. 아, 그래요?
한국이 어디야?
한국말, 저 서울이에요, 저는.
서울이에요?
네.
한국 가고 싶은데 거기 한국에 비자 받을 때 힘들어가지고 오늘 왔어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아니, 오늘 왔어요. 방금 왔어요.
어디 가요?
이제 콜롬보로 가려고 하는데 버스 혹시 어디 있는지 아세요?
버스 가면은 여기서 거기 갔다가
네네. 여기 저쪽으로. 네. 쭉 올라가면 돼요.
저쪽으로 가면 돼요.
아, 네.
그래서
아, 그 다음에 옆으로 왼쪽.
그다음 여기에 어디 있어요?
아, 네네. 이 정도면 충분해요. 아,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오자마자 한국말 비자 검사 하는 데서부터 아, 진짜 우와, 바람도 뭐야 이거.
아,
나오시면 바로 오른쪽으로 쭉 가면 버스 타는 곳이 있대요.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oney, I'm help. Come get it.
아, no, no.
Pay the money, come.
No, no, no. 어, 야, 콜롬보. No money. Sorry. 비가 와.
콜롬보.
Colombo.
오, 버스.
You go.
You go.
That in hotel.
아, yeah.
Wait.
Yeah. 아, 오케이.
Wait.
오케이, thank you. 코코카리라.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여기가 맞다면 공항에서 좀 많이 걸어 나와야 돼요. I know. 저 사람 또 나타났어. 차 타고 또 찾았어. 아씨. 아니 무슨 3000이야. 지금 거의 다 와놓고 버스.
Where are you going?
아, 콜롬보.
Colombo City.
Yeah, 콜롬보 city.
Colombo this place?
Downtown.
Downtown.
Yeah.
Japan?
아, no, Korea.
Korea.
Yeah.
Going to tuk-tuk?
아, no, 아, yeah, no.
Cheaper.
Only bus.
$10.
Only bus. No tuk-tuk. 일단 여기에 버스가 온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가격도 이제 150이라고 말씀해 주신 거 보니까 제가 원하는 버스가 맞는 것 같은데 비를 조금 피해야 될 것 같아서
140යි 200යි.
천둥이 칩니다.
තව 100ක්.
<laughs> 뭐가? 콜롬보? 아, 니건보 no. 콜롬보. Sorry. 여러분, 여기가 버스가 온다면 이 BOI 있는 건물 반대편에 오시면 버스를 탈 수가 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ma. 콜롬보. 아, 아직 돈을 안 받았어. 일단 버스 탔고 이제 가는데 에어컨은 안 나오고 버스는 이렇습니다. 이제 콜롬보로 가면 됩니다. 아까 땀에 비 와가지고 땀에 젖었어. 사람 꽉 찼어.
මංකොල්ල කාලා අනුන්ට දුකක් ගින්දරක් දීලා පුරුද්දක් නැති.
여기서 이제 숙소까지 한 15분 걸어가야 돼서 숙소에서 내려준 데가 무슨 잔뜩 모여있더라고요, 버스들이. 아, 더워. Can I check in? Hello.
No?
No.
아, yeah.
Hey, my name is Amor.
아, yeah. Thank you. 아, yeah. Thank you. 이제 또 여기는 큰 건물이 엄청 많은 곳에 속하는 것 같아요. 공사하는 곳도 있고 쪽에는 엄청 큰 건물도 있고 중심가인 것 같아요. 양복 입은 분들도 엄청 많으시고 신기한 것 같습니다. Hello. 이게 확실히 스리랑카 형님들이 쳐다보는 게 무섭다. 무슨 화나 있으신 것처럼 쳐다봐. 근데 이제 또 신기한 건 제가 또 hello나 인사하잖아요. 다 웃어주셔. 그게 진짜 대박이야. How are you? Good.
Where from?
South Korea.
Are you a YouTuber?
Yeah, YouTuber.
So, hi, how are you?
Yeah, hello. <laughs> How are you? Good. Thank you. No, Korea. Yes. May I know what? How are you?
How are you?
Good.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Yeah, I'm over here, Sri Lanka. Yeah, traveler. Thank you. 아, 진짜 여기 나오는 데만 한 30번 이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어디야? 예? 사람들이 친절해. 근데 말하는 거 좋아하고 관심 받는 거 좋아하시면 스리랑카 사람들이 악의가 없기 때문에 참 좋은 곳 같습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이제 대통령궁입니다. 얼마 전에 뉴스에도 나오고 저도 이제 여기가 뉴스를 통해서 알게 된 곳인데 시위가 일어났던 곳이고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이 도망쳐가지고 반군들이 여기를 점령해서 이 모습으로 알고 있는데 TV랑 나오는 게 똑같고 참 말도 안 되는 곳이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콜롬보에서 제일 유명한 갈레 페이스 비치입니다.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여기 한강 같은 콜롬보 분들이 이제 여기 나와서 밥도 먹고 수산도 하고 다 했어! 이게 아니고 yeah.
Buddha Temple, Gangarama.
No, sorry. Yeah.
I saw you map.
Yeah. Ah, no, no, no.
Yes, now you are stay this place, okay?
Yeah, stay. Galle Face Beach, yeah.
Yes, Galle Face green, this one. Okay.
Yeah.
Traditional, very good parking, sir.
<laughs> Yeah, no, fuck.
Yes.
Thank you so much.
You have the YouTube? YouTube?
Ah, yeah, you too. Thank you. Thank you.
Okay.
네, thanks.
<laughs>
아, 친절해. 강요 안 하시고 설명도 잘해주시고 <laughs> Yeah.
You stay, you have to stay whole day.
Yeah. 아, yeah. <laughs> Holiday.
I have a friend Korea.
Oh, yeah, friend? Korea?
Video,
아, 유튜브. Yeah.
YouTube, me also YouTube.
<laughs> 아, 여기 사람들 엄청 착하다. 다 나와도 된다 그러고 인사 건네주고 궁금해 하시는 것도 많은데 아직까지는 귀찮지 않고 기분 좋은 귀찮음이라고 해야 되나? 아, 덥다. 아, 예. 아, 예, sorry. 아, 예, 여기 쇼핑몰 들어왔는데 들어오면 카메라 촬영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저보고 조심하라 그러더라고요. Bye. You too. Yeah. Thank you. Photo together. Yeah. BTS가 자기 친구래. 귀엽네. 아, 이런 것도 있어. 아, 배고파. 밥 먹어야겠어. 생각보다 엄청 비싸가지고 깜짝 놀랐어. 딴 거 먹고 싶은데도 첫째 날이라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10,000원짜리 마샬라는 무슨 맛일지. 어우. 저기 음료수 사러 잠깐 갔다 왔거든요. 바로 열 발자국도 안 되는데 갔다 왔는데 그냥 음식을 바로 치워버렸어. 바로 쓰레기통에 갖다 쳐버려버렸어. 들어와서 원래 룰이래. 미안하다고 하지도 않아. 그리고 쪼개고 존나 손가락질 대놓고 나한테 하고 지네끼리 웃으면서 뭐 먹지도 않았어. 숟가락으로 3번 정도밖에 안 퍼먹었는데 닭다리랑 이런 거 그냥 다 새 건데 그냥 그걸로 버려버렸어. 이 10,000원 넘는 거 가지고 뭐 그런 게 아니라 기분을 나쁘게 하니까 그냥 미안하다고 하면 나도 그냥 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넘어가는데 지금도 X고 있는 거 봐. 치운 건 미안하다고 하면 되는 건데 사람을 옆에서 지금 받았다 약간 막 화났다? 막 이런 느낌으로 그냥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기분이 진짜. 아, 그래도 매니저 와서 상황 설명했고 매니저가 대신 사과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풀리네요. 뭔가 치운 거에 화나는 게 아니라 다음 행동에 이제 화가 난 건데 쟤네들은 이 다음 행동을 그냥 더 저를 화를 돋구는 행동들을 하잖아요. 그냥 지네들끼리 웃는 거는 뭐 내 얘기 아닐 수도 있어. 근데 대놓고 손가락질 하면서 그게 저 뜻하는 거잖아요. 딱 봐도. 그런 행동 때문에 기분이 나빴는데 저도 이제 뭐 자리를 비운 게 뭐야 없었나 보다 이렇게 착각해서 실수한 거라고 생각하고, 뭐 매니저나 높은 사람이 뭐 사과해 줬으니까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아, 배고프네. 달달한 게 땡긴다. Hello.
Ah,
Yeah. This one.
not
아, no.
Faluda.
Only, 아, strawberry?
No, Faluda.
말루바?
Faluda.
뭐야 그게?
Huh?
Only one?
Oh, one.
Okay. One. Yeah.
Which country?
아, yeah.
Japan.
Yeah, Korea.
Korea.
Yeah, Korea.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하.
반갑습니다.
사랑해요.
아, 예, 한국말 좀 하실 줄 조금, 오, 어떻게 배우셨어요?
어. 어.
공부?
어떻게? 어.
<laughs> 아.
말라다. 말래요.
<laughs> 사투리인데, 말레오는?
어.
예. 얼마예요?
아?
얼마?
얼마예요?
아, 야. 아, 오케이. 6,
1, 2, 3, 4, 5, 6.
6,
16.
10, 아, 60, 60, 60.
60.
아, 한국말 잘하시는 분 왜 이렇게 많아요, 여기? <laughs> 한국 손님들. Hello. 이거 아이스크림. <laughs> 예. 아, 저 애들 갑작스럽게 모였어. 이거 아이스크림? 아, 예. 오케이.
මං කිව්වා කණ්ඩ කියලා. යා කන්න.
한 개 맛있다. Very good. Delicious. Only one. Why cone? <laughs> Why? 아.
200. 200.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싼 거. Yeah, hello. Hi.
Hi hi.
Hi, hello. Nice to see you. Nice to meet you. Thank you. Yeah, <laughs> 와. 씨. Yeah, I like corn.
ඔව්.
<laughs> 나도 좋아해.
ආ?
Corn. 1,
එල්කෝ. ඊ.
2. 아, 오케이. 200, 200.
ආ 200.
200, 200, 200, 200.
ආ 200.
아, <laughs> this is I am for 배불러.
ආ.
아, full, I full, full. 배불러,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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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코리아.
ආ පේ පේ.
배.
운동해요.
<laughs> No, no. Running, health, gym.
아. 운동.
예, 운동.
이름 이름 이름.
이름 김, 용, 용, 호.
김 육 융 구.
김, 김, 용.
김용구. 용구.
<laughs> 아, 그거 말고.
오게.
오, 와, 예, 예, 라, 위. 이응, 오, 오, 맞아, 맞아, 맞아.
아.
Good. Yeah, yeah.
Korean 단. තනේ කයිය ගැහුවා.
Okay. Thank you. Bye. See you. Love you. See you.
ආ.
Thank you. Bye.
아, 네, 완전 스리랑카는 진짜 한국 분들 진짜 좋아해 주시는 분도 많고, 아까도 아이스크림 사는데 여자분이 와가지고 한국 사람이라니까 막 인사해달라고 하고, 나빠할 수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방금 일어났던 일은 그냥 재수가 없는 거고. One, two, three. One more. One, two, three. Yeah.
谢谢。
谢谢,谢谢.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오케이. 이게 谢谢,谢谢.
谢谢。
<laughs>
那个到那个，那去找个面。
아, no cobra. No, no, no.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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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아, no cobra. 아, yeah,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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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No snake. 오, 오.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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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don't want money. 아, no video. 아이씨, 왜 갑자기 뱀을 꺼내? 이거 줄 테니까 이렇게. 오케이. 가, 가. 오늘은 이렇게 해서 방콕에서 이제 스리랑카 콜롬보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스리랑카를 이제 구경하게 될 것 같은데, 오늘 아침부터 뭔가 일찍 시작해서 그런지 굉장히 하루가 기네요. 엄청 길게 느껴지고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저는 숙소로 들어갈 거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goodbye. Bye.